당신의 고양이가 바로 앞에서 몸을 쭉 늘이며 스트레칭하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떠오르는 장면이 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서 나오는데 고양이가 거실 한복판에서 앞발을 쭉 뻗고 허리를 낮춰 스트레칭하는 모습 말이에요. 혹은 퇴근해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양이가 당신을 보며 온몸을 길게 늘이는 그 순간 말이죠. 그런데 혹시 그 순간 당신은 뭘 생각했나요? 아, 우리 고양이가 몸을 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나요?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만약 제가 그 스트레칭에는 당신이 상상도 못한 깊은 의미가 숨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당신의 고양이가 그냥 몸을 풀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당신에게 아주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면요? 지금까지 당신이 알고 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면 말이에요. 사실 대부분의 집사들이 이 행동을 단순히 신체적인 움직임으로만 해석해요. 근데 진실은 훨씬 더 감동적이고 놀라워요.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 앞에서 스트레칭할 때마다 그들은 당신과의 관계에 대한 깊은 감정을 표현하고 있거든요. 이걸 모르고 지나친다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 작은 행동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당신과 고양이 사이의 유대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혹시 당신도 지금까지 고양이의 이런 행동을 그냥 스쳐 지나갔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달라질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당신은 고양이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뀔 테니까요. 사실 고양이의 스트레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의미 있는 감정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행동의 진짜 의미를 완전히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실 거의 모든 한국 집사들이 같은 생각을 해요. 아, 우리 고양이가 몸을 풀고 있구나. 이게 정말 보편적인 반응이거든요. 특히 바쁜 일상에 쫓기는 직장인 집사들은 더욱 그래요. 아침에 출근 준비하느라 정신없는데 고양이가 스트레칭하면 어, 귀엽네 하고 그냥 지나쳐버려요. 퇴근해서 피곤한데 고양이가 몸을 쭉 늘이면 저것도 하루 종일 잤으니까 몸이 뻣뻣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죠. 이런 반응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아무도 의심하지 않아요. 네이버 카페나 펫 커뮤니티에 가보면 더 명확해져요. 우리 고양이가 자꾸 스트레칭해요 라는 글이 올라오면 댓글들이 거의 비슷해요. 정상이에요. 근육을 풀고 있는 거예요. 건강한 증거니까 걱정 마세요. 심지어 초보 집사들을 위한 가이드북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고양이 스트레칭은 단순한 신체 활동이라고요. 특히 처음 고양이를 키우는 새내기 집사들은 이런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여요. 육아맘 카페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고양이 키우기 팁 게시글에 보면 항상 같은 내용이 나와요. 스트레칭은 건강한 고양이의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요. 그런데 잠깐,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만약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당신이 그냥 몸 풀고 있구나 하고 지나친다면 어떨까요? 혹시 그 소중한 순간들을 그냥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고양이가 당신에게 특별한 감정을 표현하려고 하는데 당신은 그걸 단순한 물리적 움직임으로만 받아들이고 있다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겨온 이 해석이 혹시 고양이와의 깊은 교감을 막는 벽이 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사실 고양이의 스트레칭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깊은 의미가 숨어 있거든요. 자, 이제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 앞에서 스트레칭할 때 그들은 사실 당신에게 아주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몸풀기가 아니라 신뢰의 표현이에요. 고양이가 당신 앞에서 몸을 완전히 늘린다는 건 나는 당신 앞에서 완전히 편안하다는 뜻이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게 당신과의 상호작용을 원한다는 신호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실제 상황을 보면 더 명확해져요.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는데 고양이가 현관 앞에서 스트레칭을 한다면 이건 잠깐 가기 전에 나한테 관심 좀 줘라는 의미일 수 있어요. 특히 한국의 바쁜 직장인들이 놓치기 쉬운 순간이죠. 마트에서 장 보고 돌아와서 비닐봉지를 정리하는데 고양이가 주방 앞에서 몸을 쭉 늘린다면 이건 어서 와, 뭔가 재미있는 냄새가 나는데 같이 확인해보자는 신호일 수 있어요. 한국 대학생들이나 재택근무족들에게는 더 친숙한 상황이 있어요. 책상에서 공부하거나 일하고 있는데 고양이가 바로 옆에서 스트레칭을 한다면 이건 너무 오래 앉아있네. 잠깐 쉬면서 나랑 놀아줘라는 따뜻한 배려의 표현이에요. 실제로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고양이 호두의 집사도 비슷한 경험을 공유했어요. 호두가 항상 집사가 요리할 때마다 부엌 앞에서 스트레칭을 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 신호였다고 해요. 유튜브에서 화제가 된 까미라는 고양이도 마찬가지예요. 집사가 드라마 보고 있을 때마다 소파 앞에서 스트레칭을 하는 영상이 바이럴 됐는데 사실 이건 나도 같이 소파에 올라가서 함께 있고 싶어 라는 신호였던 거죠. 네이버에서 유명한 고양이 블로거가 올린 글을 보면 더 감동적이에요. 자신의 고양이가 매일 아침 알람 소리와 함께 침실 문 앞에서 스트레칭을 했는데 이걸 단순한 몸풀기로 생각했다가 나중에 좋은 아침, 오늘도 함께 하루를 시작하자는 인사였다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이거예요. 혹시 당신의 고양이가 스트레칭하는 장소가 매번 다른 건 알고 계셨나요? 어떤 때는 현관에서, 어떤 때는 거실에서, 또 어떤 때는 침실에서 말이에요. 혹시 이 장소의 차이가 메시지의 의미도 바꾸는 걸까요? 정말 맞아요. 고양이가 스트레칭하는 장소와 그때의 눈빛이 메시지의 핵심을 말해줘요. 같은 스트레칭이라도 어디서 하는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거든요. 혹시 당신의 고양이가 현관문 근처에서 스트레칭하는 걸 본 적 있나요? 특히 당신이 외출 준비를 하거나 막 들어왔을 때 말이에요. 이때 고양이는 보통 당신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몸을 쭉 늘려요. 이건 명백한 관심 끌기 신호예요. 잠깐, 나 여기 있어. 가기 전에 나한테 인사하고 가. 또는 어서 와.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라는 뜻이죠. 한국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또 다른 상황이 있어요. 거실의 좌식 테이블 앞 온 가족이 모여 앉는 그 작은 러그 위에서 고양이가 스트레칭하는 모습이요.
명절이나 주말에 가족들이 둘러앉아 이야기할 때 고양이가 그 한복판에서 여유롭게 몸을 늘이는 거 본 적 있죠? 이때 고양이의 표정을 자세히 보세요. 눈이 반쯤 감기고 정말 편안해 보이지 않나요? 이건 완전히 다른 메시지예요. 나는 이 가족의 일원이고 여기가 내 안전한 공간이야 라는 뜻이거든요. 관심을 끌려는 게 아니라 소속감과 편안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소파에서는 어떨까요? 당신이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을 만지고 있는데 고양이가 바로 앞 바닥에서 당신을 바라보며 스트레칭 한다면? 이때 고양이는 보통 스트레칭 후에 당신 쪽으로 한 걸음 다가오거나 소파 쪽을 쳐다봐요. 이건 같이 있고 싶어, 올라가도 될까? 라는 초대장을 기다리는 신호예요. 눈빛도 정말 중요해요. 관심을 끌고 싶을 때는 당신을 직접 응시하면서 스트레칭하죠. 반면 편안함을 표현할 때는 눈을 반쯤 감거나 다른 곳을 보면서도 스트레칭해요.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한 가지 더 흥미로운 건 고양이가 침실 문턱에서 스트레칭할 때예요. 특히 당신이 잠에서 막 깨어났을 때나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할 때 말이죠. 이때는 보통 꼬리를 살짝 흔들면서 스트레칭해요. 이건 좋은 아침 또는 좋은 밤, 인사와 함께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라는 감사 표현이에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같은 동작인데 장소와 상황, 그리고 눈빛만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니요. 그런데 혹시 이 모든 이야기가 그냥 우리의 상상일까요? 과학적으로도 정말 입증된 사실일까요? 놀랍게도 과학이 이 모든 걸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서울대학교 수의과대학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나와요. 고양이의 스트레칭 행동을 삼 개월간 관찰한 결과 보호자 앞에서 하는 스트레칭과 혼자 있을 때 하는 스트레칭의 패턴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보호자 앞에서는 동작이 더 길고 천천히 이루어지며 특히 눈 맞춤 빈도가 칠십팔 퍼센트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강남의 한 동물병원 원장님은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고양이가 신뢰하는 상대 앞에서만 완전히 몸을 늘릴 수 있어요. 이건 자연 상태에서는 매우 위험한 자세거든요. 포식자에게 공격받기 쉬운 순간이니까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국제적인 연구 결과예요. 일본 교토대학과 영국 링컨대학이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는 실제로 인간의 감정 상태를 읽고 그에 맞춰 행동을 조절한다는 거예요. 특히 보호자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피곤할 때 고양이의 스트레칭 빈도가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죠. 이게 바로 감정 미러링이에요. 홍대 근처에서 고양이 행동 상담을 하는 전문가는 실제 사례를 들려주세요. 코로나 때 재택근무하는 집사님들을 관찰해보니 고양이들이 화상회의 끝날 때마다 어김없이 스트레칭을 하더라고요. 마치 수고했어, 이제 나랑 놀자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최신 연구는 더욱 감동적이에요. 고양이의 스트레칭이 인간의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한다는 거예요. 옥시토신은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친밀감을 높이는 호르몬이거든요. 즉, 고양이가 당신 앞에서 스트레칭할 때마다 당신의 뇌에서는 실제로 사랑과 애착을 느끼게 하는 화학물질이 분비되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나요? 부산의 한 고양이 전문 수의사는 이런 경험을 공유해요.
병원에 오는 고양이들을 보면 집에서 자주 스트레칭하는 고양이일수록 보호자와의 유대감이 강해요. 그리고 이런 고양이들이 스트레스 관련 질병에 걸릴 확률도 현저히 낮더라고요. 연세대 심리학과에서 발표한 논문도 흥미로워요. 반려동물과의 상호작용이 인간의 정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는데 고양이의 스트레칭 같은 친밀 신호를 인식하고 반응하는 보호자일수록 우울감이 낮고 삶의 만족도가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건 단순히 귀여운 행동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웰빙에 영향을 주는 의미 있는 소통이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이거예요. 과학이 증명한 이 놀라운 사실들을 어떻게 오늘 당장 당신의 집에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실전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과 거리예요. 고양이가 당신 앞에서 스트레칭을 시작하면 일단 멈춰서 지켜보세요. 한국의 작은 원룸이나 투룸에서는 공간이 제한적이니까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해요. 고양이가 스트레칭을 끝낼 때까지 기다리는 게 핵심이에요. 스트레칭 중에 갑자기 다가가면 고양이가 놀라서 도망갈 수 있거든요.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황을 자주 경험하실 거예요. 노트북으로 일하고 있는데 고양이가 책상 앞에서 스트레칭을 시작한다면 일단 손을 멈추고 고양이를 봐주세요. 이때 중요한 신호가 있어요. 고양이가 스트레칭을 마친 후에 당신을 쳐다보면서 한두 걸음 다가온다면 이건 이제 관심 줘도 돼 라는 신호예요. 반대로 스트레칭 후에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거나 그 자리에 그냥 누워버린다면 나는 그냥 편안함을 표현한 거야 라는 뜻이니까 억지로 다가가지 마세요. 원룸에서 공부하는 대학생들에게 특히 유용한 팁이 있어요. 고양이가 책상 의자 옆에서 스트레칭할 때는 손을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서 고양이가 냄새를 맡을 수 있게 해주세요. 고양이가 손에 머리를 비비거나 코를 갖다 댄다면 이제 부드럽게 턱이나 이마를 쓰다듬어도 돼요. 하지만 절대 갑자기 움켜잡거나 안으려고 하지 마세요. 특히 한국의 좁은 주거 환경에서는 고양이에게 도망갈 공간을 항상 확보해주는 게 중요해요. 벽이나 모서리로 고양이를 몰아넣는 자세로 다가가면 안 되거든요. 온라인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화상 강의 중에 고양이가 카메라 앞에서 스트레칭을 할 때가 있죠. 이때는 마이크를 잠시 끄고 잠깐만, 우리 고양이가 인사하고 있어 라고 말해도 좋아요. 교수님들도 대부분 이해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고양이가 스트레칭 후에 카메라를 피해서 간다면 그냥 두세요. 억지로 다시 데려오려고 하지 마시고요. 직장인분들은 퇴근 후 현관에서 이런 상황을 마주하죠. 고양이가 현관 앞에서 스트레칭하며 맞이해줄 때는 신발을 벗고 가방을 내려놓은 다음에 반응해주세요. 서두르지 말고 고양이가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고양이가 다리에 몸을 비빈다면 이제 살짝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고양이의 페이스를 존중하는 거예요. 아무리 귀여워도 고양이가 원하지 않으면 강요하지 마세요. 특히 아침에 급하게 출근 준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양이가 스트레칭으로 관심을 끌어도 시간이 없다면 미안해, 나중에 놀아줄게 라고 말하고 가세요. 고양이는 당신의 톤을 이해해요. 이런 작은 관찰과 반응들이 쌓이면서 당신과 고양이 사이의 신뢰가 더욱 깊어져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보세요. 고양이가 스트레칭할 때마다 잠깐 멈춰서 지켜보고 고양이가 원할 때만 반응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스트레칭 말고도 고양이가 보내는 놀라운 신호들이 더 많이 있거든요. 이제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알게 되셨죠? 고양이의 단순해 보이는 스트레칭이 사실은 당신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오늘부터는 고양이가 당신 앞에서 몸을 쭉 늘릴 때마다 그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그건 고양이가 당신과 함께 있어서 정말 편안해요. 당신을 신뢰해요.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거니까요. 이런 작은 신호들을 하나씩 이해해가면서 당신과 고양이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달라질지 상상해보세요. 더 이상 고양이의 행동을 단순하게만 바라보지 않게 될 거예요. 대신 고양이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고양이도 당신이 자신의 신호를 이해해준다는 걸 알게 되면 더욱 많은 애정 표현을 보여줄 거예요. 혹시 당신의 고양이가 보내는 다른 신호들도 알아차린 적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어떤 순간에 고양이가 특별한 행동을 보였는지, 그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들려주시면 다른 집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모두 함께 고양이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해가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보너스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고양이가 당신을 향해 꼬리를 쭉 세우고 다가올 때 있죠? 그리고 그때 작고 부드러운 야옹 소리를 낼 때가 있어요. 이것도 정말 특별한 신호거든요. 꼬리를 세우는 건 안녕, 반가워 라는 인사이고 그 부드러운 울음소리는 당신이 내 가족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이런 순간들을 발견하셨다면 정말 축하드려요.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을 진정한 가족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앞으로도 이런 소중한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고양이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에요. 오늘 배운 것들을 실천하시면서 고양이와 더욱 특별한 추억을 쌓아가세요. 그리고 또 다른 궁금한 고양이 행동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 고양이의 신비로운 세계를 탐험해가요.